안녕하세요. 수원님입니다. 오늘은 토마토 주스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저는 지금 짭짜리 토마토거든요. 선물 받은 짭짜리 토마토가 있어서 이렇게 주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토마토를 제일 먼저 꼭지를 따 주세요. 꼭지를 따 주시고 물에 한번 이렇게 헹궈 주시면 돼요. 꼭지를 딴 토마토를 이제 칼집을 내어 줄 건데요. 저렇게 꼭지 부분에 있던 딱딱한 부분을 저렇게 베어주시고요. 엉덩이 부분은 십자가 모양으로 칼집을 내어주실 거예요. 이 작업을 하는 이유는 껍질을 조금 더 쉽게 잘 까기 위해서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. 토마토 껍질을 까야 하는 이유는 소화가 잘 안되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주스를 만들고 나서 껍질이 씹히면 되게 목넘김이 좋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손이 한번더 가더라도 껍질을 제거해 주시는 게 좋아요. 네, 이제 토마토를 삶아 줄 건데요. 저렇게 삶으면서 약간 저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익으면 크랙이 생겨요. 익은 토마토는 찬물에 담가서 껍질을 까주세요. 이제 믹서 볼에 토마토를 넣어줄게요. 너무 가득 채우지는 마시고 여유롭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토마토마다 당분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드셔보시고 단거 같아 이러면 설탕을 한 스푼 정도 이렇게 줄여주시고요. 조금 단맛이 좀덜한것 같다. 이러면은 두 스푼? 난단게 좋아. 하시는 분들은 세 스푼 정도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. 저는 주스 같이 이렇게 목 넘김이 좋은 게더 좋아서 물을 150ml 정도 넣어줬어요. 집에 믹서기마다 다 기능이 다르기 때문에 집에 맞는 그런 방법으로 갈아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저는 차가운 게더 좋아서 하루 정도 냉장고에 넣어놓고 마셨어요. 맛은 정말 끝내줬어요. 짭짤이라서 그런지 짭짤하다고 할까요? 정말 맛있어요. 꼭 만들어보세요.